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늘 마음을 모아서 또 사랑을 모아서 함께 우리가 가톨릭교회 교리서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백 항부터 공부합니다. 지금 계속 천주성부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 안에서 어떻게 드러나는가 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을 창조하시며 그, 또 그 안에 현존하십니다. 삼백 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업적보다 무한히 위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하늘 위에 당신의 엄위를 세우셨습니다. 그 위대하심은 헤아릴 길이 없어라 라고 시편 백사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지고하고 자유로우신 창조주시며 존재하는 모든 것의 첫 원인이시므로 당신의 피조물들 가운데 가장 깊숙이 현존하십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머리보다 더 높이 계시고 내 깊이 소, 깊이 깊은 속보다 더 깊이 하느님께서는 계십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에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함께 존재하신다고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티노의 고백, 고백처럼 내 머리보다 높이, 내 속보다 깊이 계시다. 내 안에, 내 안에 살아 계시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삼백일 항입니다. 창조하신 뒤에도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피조물을 그대로 버려두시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단순히 존재와 실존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피조물을 매 순간 존재하도록 지탱해주고 행동할 수 있게 하시며 완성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매 순간순간 주님이 함께 있음을 받아들이고 삶의 시간 시간마다 주님의 숨결임을 고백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창조에 대한, 창조주에 대한 이러한 완전한 의존성을 깨닫는 것은 지혜와 자유, 기쁨과 신뢰의 원천이 됩니다.
지혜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당신께서는 존재하는 모든 것을 사랑하시며 당신께서 만드신 것을 하나도 혐오하지 않, 않으십니다. 당신께서 지어내신 것을 싫어하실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께서 원하지 않으셨다면 무엇이 존속할 수 있었으며 당신께서 부르지 않으셨다면 무엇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었겠습니까? 생명을 사랑하시는 주님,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기에 당신께서는 모두 소중히 여기십니다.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은 그 의미가 있고 그 나름 조화가 있고 그 나름 필연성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계획을 실현하십니다. 즉 하느님의 섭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삼백이 항입니다. 만물은 고유의 선과 완전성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창조주의 손에서 완결된 상태로 나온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느님의 뜻에서 모든 것이 완결된 상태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은 바로 인간을 통해서 드러나는, 즉 우리의 자유로운 의지가 주어지면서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그거죠. 하느님께서 왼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는 그런 뜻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물은 하느님께서 정해주신 아직도 다다라야 할 궁극적인 완성을 향한 진행의 상태로 창조되었습니다. 당신의 피조물을 이러한 완전으로 이끄시는 하느님의 배려를 우리는 하느님의 섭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뜻 속에서 하느님의 섭리의 길이 그 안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당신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당신의 섭리로 보호하시고 다스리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세상 끝에서 끝까지 힘차게 퍼져가며 만물을 훌륭히 통솔하십니다. 피조물의 완조 자유로운 행동에 의해서 발생할, 발생하게 될 때까지 하느님의 눈에는 모든 것이 벌거숭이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말, 이 하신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눈에는 모든 것이 벌거숭이로 드러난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백삼 항 성경의 증언은 한결같습니다. 하느님의 섭리는 구체적이고 직접적이어서 미소한 것에서부터 세계와 역사의 큰 사건들까지 모두 보살피십니다. 성경은 사건들의 흐름에 대한 하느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힘주어 말합니다. 시편 백십오 편에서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느님께서는 하늘에 계시며 뜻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다 이루셨네. 그리고 그리스도에 관해서, 즉 묵시록 삼 장 칠 절인데요. 열면 닫힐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 없는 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많은 계획들이 들어있어도 이루어 주시는 것은 주님의 뜻뿐입니다. 사람 속에 많은 것이 있다 해도 이루어지는 것은 주님의 뜻이라고 잠언서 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참저자이신 성령께서는 자주 어떤 행동들의 부차적인 원인에 대해서도 언급하지 않고 그 행위를 하느님의 행위로 돌립니다. 그것은 하나의 옛날 어투가 아니라 역사와 세계에 대한 하느님의 우선권과 절대적인 주권을 환기시키고 하느님에 대한 신뢰를 가르치는 심오한 방법입니다. 시편의 기도들은 이러한 신뢰를 가르치는 위대한 학교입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 하느님의 계획이 모든 것 안에 있다 해서 계속적으로 하느님께서 무엇을 무엇을 하다 보니까 마치도 우리는 인간은 그냥 들을 때는 로보트적인 생각을 자칫 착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심오한 뜻이 만물 안에서, 세상 안에서, 구체적인 자연 질서 안에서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삼백오 편의 삼백오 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녀들의 사소한 필요도 돌보시는 하느님 아버지의 섭리에 자녀답게 의탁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차려입을까 하며 걱정하지 마라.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필요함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찾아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어 받게 될 것이다.
하느님의 모든 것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은 그 안에 하느님께서 전적으로, 우리가 하느님께 전적으로 의탁하고 내어 맡길 때 그 안에 하느님의 뜻이 감춰져 있다라는 것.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 하늘의 새를 봐라. 들을 봐라. 얼마나 아름답고 오늘 먹을 것을 마련하지 않느냐라는 것. 그래서 오늘 지금 주님께서 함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여라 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계획을 우리 안에서, 아니 내 안에서 바로 당신을 드러내도록 섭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